훈제 바베큐 요리, 이게 저번에 만든 거 조금 개선해서 새로 시도해 봅니다. 맛있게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익어갑니다. 고루고루 익어갑니다. Nướng hun khói. 열기가 밑에, 밑에 단에 있는 열기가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서 잘잘 분배가 됩니다. 짠 말아줍니다. 이렇게 열기가 고루고루 들어갑니다. 타지도 않고요. 맛있어요. 여기는 감자, 여기 맨날이나 감자, 감자를 굽고 있어요. 감자가 타지도 않고 천천히 구워집니다. Đóng cửa đi em ơi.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말아, 말아, 말아. 잘 익어갑니다. Đóng cửa. 한편에서는 닭죽입니다. 닭죽. Thế nói đi.
Thôi thế
Ừ, thế anh giới thiệu cái này đi. Giới thiệu tiếng Việt. <laughs> Ờ, nướng hun khói. Smoke barbecue grill. 코로나 때문에 직원들이 집에도 못 가고
Trong mình nóng nóng quá.
매주 토요일 날 특, 특식으로 바베큐 요리를 만들어 줍니다. 맛있게 잘 돼 가네요.
Bắt con đi để đây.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